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대목동병원 안과에서 전안부를 담당하고 있는 한경은입니다. 우선 백내장은 무엇이냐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어, 사람의 눈 안에는 카메라 렌즈에 해당하는 수정체라는 조직이 있습니다. 원래 이게 이제 안경 알과 같은 존재이고요. 그게 눈 안에 들어있으면서 이제 멀리 가까이 보게 하는 역할을 하게 되는데, 이게 이 투명한 게 나이가 들면서 뿌얘지는 걸 백내장이라고 합니다. 네, 백내장의 원인은 아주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이제 나이가 들면서 생기는 자연스러운 현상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떤 환자분들은 백내장이 생겼다 그러면 굉장히 상심을 하시거나 그런 경우가 있는데요. 나이가 드는 것이 가장 많은 경우이고, 아주 특별한 경우에 뭐 스테로이드를 많이 복용을 하신다거나 혹은 안약을 쓰신다거나 하는 그런 경우에는 백내장이 또 생길 수가 있겠습니다. 어, 백내장의 증상은 가장 이제 많이 말씀하시는 게 뿌옇게 보인다. 보이긴 하는데 좀 간유리가 낀 것 같다. 그 다음에 시력 자체가 떨어진다. 혹은 두 개로 보인다 라고 얘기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 이제 두 개로 보일 때는 저희가 구분을 해야 됩니다. 한 눈씩 가려서 한 눈으로 보일 때도 두 개로 보인다 그러면 단안복시라고 하거든요. 그럴 때는 백내장인 경우가 많고, 그 다음에 이제 한 눈 가릴 때는 괜찮은데 두 눈 다 떴을 때 둘로 보인다, 이럴 경우에는 사시인 경우가 많아서 단안복시일 때 이제 백내장을 의심할 수 있고, 이제 눈이 둘 다 떴을 때는 사시를 의심하는 게 맞습니다. 백내장이 이제 아주 경한 것부터 심한 정도의 정도가 있는데, 경한 정도나 뭐 중등도 어느 정도 있어도 시력이 나와서 실생활에 문제가 없는 경우에는 백내장 진행을 억제하는 안약을 이제 써주는 것을 할 수가 있고요. 그 외에 이제 수술해야 될 정도로 시력이 떨어진다 하는 경우에는 예전에는 뭐 이박 삼일 동안 입원하고 이런 경우들이 있었는데 최근은 굉장히 간단해졌습니다. 여기 이제 사람의 눈이라고 치면 백내장 수술할 때는 이제 각막 까만 동자 바로 옆에 부분이나 각막에 한 이 밀리미터 정도 굉장히 작은 절개창을 넣고 이제 눈동자를 벌린 상태에서 눈 안쪽에 있는 이제 수정체를 제거를 해야 되는데요. 제가 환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은 홍시 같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여기 투명한 비닐 주머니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홍시 저희가 뚜껑을 따고 안에 있는 속살을 제거해서 먹는 것처럼 백내장 수술하는 것도 앞쪽에 투명한 비닐 주머니 같은 그 수정체 낭이라는 곳이 있는데 여기에 절개를 하고 안쪽에 딱딱해진 백내장을 초음파로 잘게 부수어서 제거를 해내고 그 안쪽에 인공수정체를 넣고 끝나는 게 백내장 수술이 되겠습니다.
네, 그 노안교정 수술이라는 요새 굉장히 많이 알고 계신데요. 어떤 분들은 인터넷에서 막 찾아보시고, 아, 노안 백내장 수술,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넣으면 빛번짐이나 아니면 대비감도 저하라고 그래서 진한 회색과 이제 약간, 약간 연한 회색을 구분하는 게 조금 떨어지는 그런 경우들이 있는데, 어, 이런 경우들이 어, 생길까봐 너무 두려워하시면서 너무나 불편하기 때문에 절대 안 하겠다 이러신 분들이 있는데요. 꼭 그렇지만 않습니다. 여러 가지를 사-, 이제 검사를 해서 어, 수술하기에 적합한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돋보기 없이도 이제 가까운 데 있는 물, 뭐 물건들을 보거나 혹은 핸드폰을 보는데 굉장한 도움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어, 그 다초점 인공수정체에 대해서 너무 부정적으로만 생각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 백내장 수술 자체는 최근에 수술 술기가 발달해서 굉장히 빨리 끝나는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술이기 때문에 수술 후에 관리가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 각자 수술자마다 조금 선호하는 방법이 다르긴 하겠지만 안약을 용법대로 잘 넣으셔야 되고요. 한 일주일 정도는 눈에 물이 안 들어가게 해주시는 게 좋겠고, 한 한 달 정도는 이제 대중탕에 들어가거나 사우나에 들어가는 거, 그다음에 과격한 운동, 그다음에 화장 같은 것은 피해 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백내장 수술하시고 나서 중요한 거는 한 일주일간 적어도 눈에 이제 손을 대지 않는 거거든요. 눈에 손을 자꾸 대면은 그 절개창이 작긴 하고 봉합을 하는 경우도 있지만 눈 안에 세균이 들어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은 잘 지켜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부분은 오입니다. 이게 가끔 어떤 환자분들을 보면 백내장이 조금 있다고 그래서 빨리 수술을 해버려야 된다, 너무 딱딱하기 전에 수술을 해야 된다, 이게 어느 정도는 맞는 말인데요. 너무 급하게 하실 필요는 없고, 이제 일상생활에 내가 너무 불편할 경우, 그다음에 시력이 떨어졌을 때 수술하시는 게 만족도가 제일 높습니다. 네, 이거는 절대 안 됩니다. 어, 저희가 백내장 수술이라는 게 이제 오해를 하시는 부분이 뿌옇게 된 수정체만 저한테 많이들 얘기하시거든요. 그러니까 보여드린 그 백내장이나 수정체는 안경 알과 같이 도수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공수정체를 안 넣는 순간 도수가 변화가 되면서 어, 안 보이는 상황이 돼버리거든요. 그래서 백내장 수술은 저희가 인-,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게 인공관절 수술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모스는 관절을 세-, 제-, 수술을 제거를 하고 새로운 인공관절을 껴넣는 것처럼 백내장 수술도 마찬가지로 뿌옇게 돼서 제 기능을 못하는 수정체를 제거를 하고 인공수정체를 넣어야만 잘 보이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반드시 백내장 수술하고서는 인공수정체는 삽입을 해야 되고요. 그 종류를 결정하는 게 이제 선호도나 그런 부분이 있겠습니다.
아, 부작용, 이거는 세모 정도로 하겠습니다. 그 부작용이라는 게 수, 백내장 수술은 수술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수술과 관련돼서 생기는 합병증들, 그리고 부작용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이제 빈도가 적을 뿐이고요. 그래서 부작용이 많아서 내지는 합병증이 많아서 그럼 대부분 환자분들이 수술을 못할 텐데 그런 건 아니고 이제 필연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는 것들, 환자분 자체에 백내장 조직 있는 데가 좀 불안정하다던가 이럴 때는 당연히 수술의 범위가 커지거나 회복이 오래 걸릴 수도 있고요. 뭐 각막이 안 좋거나 망막이 안 좋은 분들은 이제 수술하고서 시력이 안 나오는 그런 일들이 생길 수도 있겠지만 백내장 수술 자체가 부작용이 더 많은 것은 아닙니다. 이제 백내장은 수술입니다. 필요할 때 해야 되고 해서 도움을 줄 수 있는 수술입니다. 그래서 수술 자체에 대해서 너무 또 간단하게 생각해서 어, 간단히 빨리 수술하고 끝 이렇게 생각하실 것도 없고요. 너무 또 무서워하셔서 백내장이 너무 단단해져서 수술의 시기를 놓치게 되면 이제 회복도 어려워지고 수술할 때 합병증도 커지기 때문에 주기적으로 안과 의사 이제 진료를 받으면서 필요할 때 백내장 수술을 적시에 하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